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제가 십사 일자 공시에서 one pick으로 고른 기업은 트루윈이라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를 보면서 가장 궁금했던 점은 이제 박정훈님이라는 해외 교포, 하지만 국내에 사는 분이 트루윈이라는 회사의 팔십억치, 그리고 지분율로 따지면 칠 퍼센트 이상의 주식을 한꺼번에 샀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 뭐 혹시나 행동주의일까 하고 찾아봤지만 먼저 말씀드리지만 행동주의는 아니었고 그냥 투자자였습니다. 어, 이번에 과거 트랙에도 트루윈을 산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의 경우에는 씨비를 통해서 샀었는데 그때도 주가가 빠지고 있는 상황이었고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어, 괜찮은 구간에서 이렇게 쭉 오를 때 팔았었습니다. 이 정도에 샀다가 요쯤에 전환을 하고 이렇게 오를 때 팔았으니까 아주 기가 막힌 매도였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도 주가가 빠져가지고 매도 수익을 실현하기 위해서 샀다고 판단이 되는데요. 아, 그러면 이분이 이 기업을 빠졌다고 판단한 근거가 무엇일까 한번, 왜냐하면 영업이 거의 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봤는데, 어, 다른 건 모르겠지만 적어도 피비알 기준으로는 확실히 싸 보이긴 한다라는 게 저의 결론이었습니다. 이거가 근거인지는 확실하지 않아서 앞으로도 관심을 갖고 한번 봐볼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오아시스, 오아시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제가 전날 공시에서 궁금했던 점은 그 상장 철회 공시가 나왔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찾아보자 했습니다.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재무적 투자자의 반대로 철회가 됐다고 합니다. 어, 오아시스는 이제 자체 이커머스 플랫폼인 오아시스 마켓을 기반으로 어, 신선식품을 빠르게 전달하는 새벽 배송 서비스를 하고 있는 회사이고요. 그 기존의 투자 설명서 내용을 간단하게만 보면 모집가액이 삼만 오백 원이고 증권 수량은 오백이십삼만 육천 주고 모집가액은 천오백구십육억 원 정도가 됐습니다. 어, 모집가액을 이제 공모가 밴드의 하단인 삼만 오백 원으로 했을 때는 시가총액이 이제 구천육백칠십팔억 원 정도가 되고요. 어, 그 오아시스 측에서는 한 일조 정도를 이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시가총액 산출 내역을 보면 이브이세일즈를 써가지고 했고, 어, 시가총액을 이제 일조 육천억 정도를 평가를 한 뒤에 그 평가액 대비 할인율을 적용해서 이제 희망 공모가 밴드를 이렇게 썼고, 그 이제 수요 예측을 했는데 그 수요 예측에서 어, 참패를 했고요. 기사에 따르면 대다수가 이만 원 이하의 주문을 냈다고 합니다.
오아시스는 이제 이만 원 안팎으로 몸값을 좀 낮춰서도 상장을 하려고 했으나 그 재무적 투자자가 반대를 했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기업가치 칠천오백 원 정, 칠천오백억 정도로 산정을 하고 투자를 했던 유니슨 캐피탈 코리아가 크게 반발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 여기 보시면 이제 지어소프트 말고 이 두 개가 이제 그 유니슨 캐피탈 코리아의 지분이에요. 상장을 하게 되면 이제 십 점 사 퍼센트의 지분을 가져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 이 외에도 한국투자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 홈앤쇼핑, 이랜드 등은 기업 가치를 이제 일조 원으로 평가를 해서 투자를 했었고요. 어, 이렇게 평가를 높이 해서 투자를 했는데 생각보다 이제 그 시가총액이 크게 나오지 않을 것 같아서 이제 재무적 투자자들은 반대를 했던 것 같아요. 보시면 이만 오천 원 공모가를 받아야 시가총액이 팔천억 수준이고 이만 원이면은 시가총액이 육천억 수준이 됩니다. 어, 이러한 상황으로 이제 상장 철회를 결정했다고 이렇게 합니다. 발표 이상입니다.
저는 노브메타파마라는 기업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노브메타파마의 상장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요? 이 회사는 당뇨랑 당뇨병성 신장질환 신약 개발을 하는 회사입니다. 대표 신약으로는 당뇨 신장질환 치료제인 엔오브이디비투라는 신약이 있고요. 현재 미국에서 임상 이씨상 허가가 났습니다. 현재 임상 환자 모집이 어려웠고 그다음 비용 문제가 있어서 임상에 지금 현재 진입은 못하고 있습니다. 엔오브이디비투랑 같은 물질인 당뇨병성 신장질환 치료제인 엔오브이디케이디가 국내 임상 이상을 준비한다고 합니다. 작년 시월에 시험 승인 제출을 했고요. 앞으로가 기대되는 그런 물질입니다. 지금 현재 현금 및 단기금융자산이 오십이억 정도 있고요. 이 노, 노브메타파마라는 회사는 이천십오 년에 코넥스를 상장했는데 이천십팔 년도에 아이피오를 도전을 했다가 심사 통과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십구 년도에 상장 심사 승인이 났지만 이십 년도 삼월 수요예측에 실패했고 또 이십 년도 하반기에 수요예측 흥행에 또 실패를 해서 총 세 번이나 실패한 겁니다. 이번에 자금도 부족하고 이번이 마지막 공모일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 상장 심사 승인 여부가 통과된 사실이 있어서 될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승인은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월 십오일 어제 발표에서 비에이치의 실적이 전방산업이 좋았기 때문에 좀 좋았다는 그런 공시가 있었어서 도대체 전방산업이 얼마나 좋을까, 아니면 아, 거기에 이제 올해도 좋을까, 이런, 이런 궁금증이 한번 찾아봤습니다. 네, 비에이치는 아이티 산업의 핵심 부품인 에프피씨비와 그 응용 부품을 전, 전문적으로 제조 및 생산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 다음에 매출 중에 매출 비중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알에프랑 비유 이쪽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에프피씨비인데, 그죠? 이 세계의 에프피씨비 시장은 몇 년간 꾸준한 성장률을 보였고, 그 트렌드는 향후에도 계속 지속될 것으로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에프피씨비 세계 시장에서는 이 스마트폰이 지금 주류를 이루고 있고, 그 생산 규모 또한 계속 증가하는 그런 추세입니다. 판매와 수출을 하는 업체로 주, 주요 고객사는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 엘지전자, 애플 등이 있고, 이제 올해도 좋을까 한번 보니 중국 장저우의 폭스콘 공장 셧다운 사태 이후, 전후로 아이폰 출하량에 대한 눈높이가 좀 많이 나, 하향되었고, 지난해 사 분기에서 올해 일 분기 사이에 에프피씨비 판매가가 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은 이천이십이 년보다는 좀 안 좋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발표할 기업은 성문전자입니다. 어제 공시 발표를 할 때 이 성문전자가 시가총액에 맞먹는 그 유형자산을 취득했다고 해서 이게 업황 개선 시그널인지 궁금해서 한번 공부해 봤습니다. 우선 이 회사는 그 콘덴서용 필름을 제조해서 만, 판매하는 회사인데, 어, 되게 매출 대부분이 이 여기 콘덴서용 필름에서 발생합니다. 이 필름 콘덴서가 뭐냐면 이게 필름 콘덴서인데 이렇게 금속을 양쪽에 나오게 해서 가운데 원통형으로 필름을 감싸는 그런 구조로 돼 있고요. 그러니까 이 여기 들어가는 필름은 여기 성문전자에서 제조한다고 합니다. 이 필름의 구조가 이렇게 돼 있는데 우선 그 베이스 필름에다가 그 위에 금속을 증축해서 만드는 구조인데 이 구조가 금속의 종류나 뭐 여기 있는 프리마진의 위치 그리고 모양 등에 따라서 종류가 여러 개로 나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성문전자가 따지는 그 여기 필름 종류는 한 이십여 가지 정도 된다 하고요. 이 콘덴서는 전자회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요소라고 합니다. 그 전기 회로에서 발생하는 그 노이즈도 제거해주고 그리고 전기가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합니다. 이 필름 콘덴서가 어디 쓰이냐면 전기차하고 뭐 수소차, 하이브리드 차량의 콘덴서에 사용된다고 해서 여기 성문전자가 현대차 넥소, 니로, 아이오닉 등에 납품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연간 사천 톤 이상의 그 필름 콘, 그 필름을 생산하고 있고 이 시장에서 국내 시장 점유율은 십 퍼센트 정도이고 그 생산 설비 그 일부를 중국으로 이전해가지고 시장 확대 및 그리고 꾸준히 연구 개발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 여기가 연구 개발비로 매분기 매출액 대비 약 이 퍼센트를 투자하고 있는데, 어, 주로 연구 개발하는 게 정-, 하이브리드 자동차나 전기차, 그리고 에이치브이디씨, 에이치브이디씨용 그 필름을 연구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작년 매출액하고 영업이익인데, 매출액은, 어, 십오 년도에는 비슷한 수준이었는데 쭉 장기적으로 보면 증가하고 있는 추세고요. 영업이익은 이십일 년도에 크게 턴하면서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그 흑자 전환 성공한 이유를 찾아봤는데, 제품 판매 확대 및 그리고 관련 회사, 중국 법인의 수익 개선 때문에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그 중국으로 생산 설비를 일부 이전을 해서 뭐 비용을 절감한 거하고, 연구 개발에 성공해서 제품 카테고리 확대한 거, 그리고 전기차 수요 증가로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했다고 볼 수 있고요. 국가별 매출 비중을 보면 해외에서 구십 퍼센트의 매출이 발생하고 국내에서 십 퍼센트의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가 황교안 그, 그분의 테마주인데, 그분의 그 활-, 정치 활동에 따라서 주가가 오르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잘 들여다보면 전반적인 그 회사 상황이 좋아 보여서 한번 지속적으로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발표 마치겠습니다.